죄송합니다. 손이 하나다 보니까 촬영하는데, 자, 이 모델은 MT1A 180루멘 모델입니다. AA 배터리 하나를 사용하면서 사이즈도 작아서 이 정도 밝기만 해도 상당히 밝아서 제가 EDC로 활용하는 모델인데요. 이 모델조차도, 자, 잠시만요. 어두워집니다. 자, MT1A 모델이 비추고 있는 상황이고요. 이 모델만 해도 굉장히 밝은데 MI7 1450 배터리 하나를 사용하면서 손가락 하나만한 사이즈지만 사이즈 대비 동급 최강 700루멘 모델입니다. 아, 180루멘은 정말 아무것도 아니네요. 제 EDC를 당장 바꿔야 될 그런 형편입니다. 이 모델 MI7으로 당장 바꿔야겠네요. <laughs> 너무 밝다. 아마 휴대하기 쉽고 그리고 가장 밝은 걸 원하신다면 MI7 모델이 정답인 것 같네요. 뭐 물론 스위치가 옆에 있어서 항상 잠금 장치로 놓고 사용을 해야 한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하지만 충분히 그 밝기만으로 단점을 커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상 MT1A와 MI7 모델의 밝기 비교 테스트였습니다.